오늘 말씀 제목으로 맥추절이라고 잡았습니다. 어제 주일 절기가 맥추절이기도 하고 또 맥추절에 대한 의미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잡았고요. 오늘 생명의 삶 제목으로는 악한 길로 행하는 왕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인데요. 제일 먼저 이제 이 아합이 죽은 지가 벌써 이 성경으로 통해서도 좀 많이 지나갔는데 아직도 그 아합의 그림자는 야, 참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일 처음부터 시작됐던 이 여로보암의 길, 이 여로보암의 길로, 여로보암 길로 이 북이스라엘 왕의 모든 왕들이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여로보암을 따라갔던 그 인물들이었죠. 그런데 이게 웃지 못할 일인데 이 여로보암을 갱신했던 인물이 나옵니다. 그 인물이 아합입니다. 갱신이라는 표현은 너무 좋은 표현이고 더 악한 왕으로 아합왕이 이제 나오게 되고, 어떻게 보면 열왕기 상하 통틀어서 가장 많은 분량이 아닌가. 그 개인의 인물뿐만 아니라 그 역량은 제가 정확하게 분량을 재보진 않았지만, 세보진 않았지만 그만큼 아직도 지금 아합왕이 열왕기 상부터 나왔지 않습니까? 뭐 10 몇 장부터. 그런데 지금까지도 아합왕의 그림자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림자라는 표현을 쓴 것은 좋은 의미는 아니겠죠. 그 뭐 어둠의 그림자, 뭐 그림자라는 것은 여러 가지 영화나 글이나 할 때 복선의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썼습니다. 지금 아합은 죽었지만 그 그림자는 계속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그 그림자가 어디까지 영향을 줬냐면 북이스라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까지, 아니 어떻게 보면 남유다에 지금 이 아합의 그림자가 덮어버리는 지금 이야기들이 계속 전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좀 확인하셔야겠는데요. 오늘 16절부터 28절까지 읽으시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이 번갈아서 나오죠. 그래서 조금 가계도를 여러분이 읽으실 때 그리면서 해야지 조금 복잡하지 않고 헷갈리지 않아요. 이름을 적으면서 가계도를 한번 그려보십시오. 근데 왜 같이 나오냐면 이 북이스라엘 왕과 남유다의 왕 이 관계가 이제는 이게 친척 관계로 연결돼 버리죠. 맞죠? 가족 관계처럼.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복잡해지는 거죠. 잠시 정리해드리면 아합왕이 지금 나왔던 그 아합왕의 그림자가 어느 정도 크냐면 여호사밧과 사돈지간이 돼버립니다. 이게 복잡해지는 거죠.
이 여호사밧이 전체적인 평가로는 참 선한 왕으로 평가를 받지만 가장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아합과 사돈을 맺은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아합의 아들이 이제 요람이 나오죠. 요람이 나오고요. 아합의 아내는 그 유명한 이세벨. 아합과 이세벨은 그냥 아예 상징적인 인물까지 되죠. 악한 왕과 악한 왕비의 상징이 될 수 있죠. 그리고 그 아합의 왕이 아들이 요람이라 그랬죠. 그리고 이 여호사밧의 아들은 여호람이죠. 그래서 이 여호람의 아내가 아달랴인데요. 이 아달랴가 바로 아합 왕의 딸입니다. 그렇게 아합 왕과 여호사밧이 사돈 관계가 되고, 이 아달랴라는 이세벨의 딸, 아합의 딸이라고도 하지만 이세벨의 딸이라고 더 많이 표현됐는데 그만큼 이세벨을 닮은 여자죠. 아합도 닮았겠지만 그런 아달랴가 이제 남유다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를 완전히 어둠의 그림자로, 아합의 그림자 안으로 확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미리 여러분 다 내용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설명드리면 이 여호람의 와이프이자 여호사밧의 며느리가 되겠죠. 아합 왕의 딸이자 이 아달랴가 또 중요한 인물이 된대요. 이세벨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또 그리고 참 불명예 중에 불명예지만 남유다의 유일한 여왕이 됩니다. 신라의 여왕들은 갑자기 뜬금없지만 아주 좋은 왕으로 또 똑똑한 왕들로 세워졌는데 이 남유다의 유일한 여왕인 아달랴는요, 아합 왕의 딸이자 그 족속들을 완전 멸족할 수 있는 그런 다윗의 자손을 완전히 끊어버리려고 했던 그런 악한 여왕이었고 여인이 바로 아달랴라는 여인입니다. 그러면서 잠시 설명드리면 여호사밧 그리고 그 아들이 여호람, 여호람의 아내인 아달랴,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셔야 좀 이해가 되죠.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 아시아 이야기가 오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아하시야와 지금 요람 간의 지금 관계 속에서 또 어떻게 보면 가족 아닙니까, 맞죠? 그렇게 해서 지금 전쟁이 나고 그 요람을 보기 위해서 아하시야가 내려가는 그런 장면으로 오늘 마무리가 되는데요. 함께 이제 연합해서 전쟁도 하고 어떻게 보면 사이가 좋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관계같지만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지 않는 사이입니다. 사이 좋은 것 좋죠. 형제 나라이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지금 이 아하시야의 안타까움이죠. 이 아하시야가 대중 겉으로는 좀 선한 왕으로 평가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하나님 앞에 선한이 아니라 세상에서는. 하지만 이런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되죠. 그리고 아하시야가 죽게 되고 이 아달랴가 작업을 하는데요.
아하시야, 여호람의 모든 자녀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도 연결되는데 그 조금 이따가 연결을 드릴게요. 연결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만큼 이 아달랴가요, 유다의 다윗의 후손의 왕족을 완전히 멸족하는, 어떻게 보면 성경의 가장 큰 위기 중에 하나. 우리는 가볍게 또 잘 모르는 성경의 이야기들이라고 여러분들은 잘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성경을 안 읽은 분들은 잘 모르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아달랴라는 한 여왕을 통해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 오셔야 될 메시아 그리스도, 그 대가 끊어질 뻔했다니까요. 당연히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하나님께서 지키시지만, 그렇게 아합 왕의 그림자가 이제는 북이스라엘로 이어가는 것이 끝난 게 아니라 남유다까지 이 어둠의 그림자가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이지만 배워야 될 교훈이 무엇입니까? 약과는요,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는, 복음의 길을 가지 않는, 다윗의 길을 걸어가지 않는 그 길과는 같이 갈 수가 없어요. 같이 손을 잡을 수가 없어요. 가면 갈수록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다른 20절에 보면 에돔이 유다 손에서 배반하여 나오고요. 에돔이 배반하고 자기 왕을 세우고, 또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또 쳐들어가고, 또 에돔 사람 그 병거 장관들을 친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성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고 이런 일들, 립나도 배반하고, 이제 이 유다의 힘들이 점점 빠지는 다 그 이유가 이 여호사밧이 어떻게 보면 잘못된 아합 왕과의 결혼, 아합 왕과의 사돈 관계가 돼버린 이 상황에 대한 결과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속에서도 한 가지 하나님의 그늘 아래라는 또 하나님의 참 오래 참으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또 한 번 더 볼 수 있는 오늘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악한 길로 가는 남유다 북이스라엘 같이요, 이제 쌍쌍에 대해서 함께 악한 길로 걸어가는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오래 참으심으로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래서 아합의 그림자는 어두움의 면을 말한다면 하나님의 그늘이라면, 그늘이라는 표현은 좋은 표현이잖아요. 같은 그림자거든요. 그늘도 그림자의 일종 아닙니까? 하지만 제 하느님의 그늘이라는 것은, 그늘은 해를 피하는 것이죠. 그림자는 어두움을 상징하는 표현이라면, 그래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라고 표현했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그늘입니까? 이렇게 남유다의 왕 또한 악한 행위를 하고 하지만 누구 때문에? 다윗 때문에. 오늘 19절 보십시오. 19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라. 자, 이 다윗이 여러분 너무나 잘 알지만 그 다윗의 어떻게 보면 이 응답이 축복이 지금까지도 연결되고 있는 장면이죠. 그 속에는 하나님의 그늘이라는 큰 섭리와 보호와 오래 참으심과 긍휼과 사랑이 다 담겨있는 이 한 줄이지만 너무나 다윗이죠. 그래서 항상 등불을 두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다윗 왕가를 무너뜨리지 않는 거예요. 다윗 왕가를 계속 이어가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계속 왕조가 바뀐다고 했잖아요. 다윗의 왕조는 계속 이어집니다. 왜? 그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걸 지키시죠. 그 최고의 위기가 오늘 나온 거죠. 아달랴라는 아합 왕의 딸, 그리고 이세벨의 딸, 유다의 왕, 여왕까지 역할을 하는 6, 7년 정도 하죠. 그러면서 다윗 왕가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했던 그 그림자가 이 아합에서부터 시작됐다니까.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막으시고 여호와의 그늘 아래서 누구를 보합니까? 다시 이제 얘기하면 되겠네요. 아하시야가 죽고 나서 이 아달랴가 모든 이제 여호람의 그 다른 자녀들을 이제 왕이 될 만한 사람 다 죽여버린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한 사람이 살아남았습니다. 그 인물이 요아스. 바로 아하시야의 누이죠. 이 누이가 요아스를 살려주게 됩니다. 살려주게 되고 보호하게 되어서 다시 이 명맥을 이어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아스가 다시 왕이 되죠, 나중에. 그러면서 이 요아스가 참 하나님 기뻐하시는 왕으로 겨우 다시 다윗의 등불이 꺼질 뻔하다가 이어지는, 우리 표현이죠. 하나님은 다 아시겠지만 그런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라는 표현인데요. 그러면 한 번 더 지나갔지만 살펴볼 일이, 다윗이 도대체 어떻길래 어떤 부분을 두고 하나님은 이미 예정하셨겠지만 다윗의 등불을 통해 다윗의 등불을 끄지 않고 그 다윗의 등불을 이어서 그리스도 메시아 참된 왕, 유다의 왕이 아닌 이 모든 만민의 왕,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오게 하셨는지 그 본문을 조금 보시면 여러분 그 유명한 다윗 언약의 하나님의 약속이 여기서 됐죠. 사무엘하 7장 16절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하 7장 16절입니다. 너무 잘 아는 성전을 다윗이 마음에 품었을 때 그 마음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 7장 16절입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듣게 되는 여호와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 바로 오늘 말씀과 연결되죠. 이 말씀이 계속해서 연결되어서 이 다윗의 등불을 끄지 않겠다. 신실하시게 그렇게 실수하고 잘못되는 길을 걸어가는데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그 위기 속에서 또 보호하시고, 또 요아스를 남기시고 또 대를 이어가게 하는 그런 일입니다. 자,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마지막 결론으로 알아야 될 것. 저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저도 메시지를 또 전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숨겨야 되지만 한번 제 속마음을 드린다면, 이런 메시지를 읽을 때마다 솔직히 힘이 빠지긴 해요. 예. 왜 이렇게 왕들이, 읽는 제 마음에도 힘이 빠지는데 하나님 힘 빠지실 분은 아니지만 얼마나 속이 터지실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참 제대로 된 왕 찾기가 어렵고 또 어느 정도 제대로 된 왕이라고 생각했던 여호사밧 또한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가느냐, 이런 참 한탄과 안타까움이 나오죠. 뭐 남 욕할 게 아니라 그 모습이 결국은 저에게 보이고 우리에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어제 말씀 주신 것처럼 맥추절이 필요합니다. 맥추절의 배경을 설명하셨죠. 하나님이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홍해도 가르고 10가지 재앙을 보고 나오게 하셨어요. 그리고 광야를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땠죠? 불평과 불만의 상태였어요. 감사와 찬양에도 부족할 판에 이해는 됩니다. 환경이 너무나 열악했기 때문에. 하지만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할 만큼은 아니 돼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불만을 합니다. 그렇게 걸어가다가 결국 어디에 다르죠? 유월절 이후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월절 이후에 정확하게 49일 되는 안식일을 7번 당한 큰 안식일 때에 시내산에 당도하게 됩니다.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고 여러분 잘 아는 십계명을 허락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과 이 이스라엘 백성과의 다시 새로운 언약을 맺게 하십니다. 다윗 언약 이전에 지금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모세 언약, 시내산 언약이죠. 그래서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라는, 한마디로 이제는 언약식, 우리 표현으로 결혼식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축복의 계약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게 시내산 언약, 모세 언약이라고 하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계속해서 지나가고 있죠. 그래 그 날이 다시 좀 설명되는데 바로 맥추절입니다. 그래서 다시 언약을 맺고 광야 교회가 시작되는, 구약의 광야 교회가 시작되는 그것을 또 스데반이 사도행전 7장에 잘 말씀해 놨죠. 그 광야 교회가 시작되는 그때가 바로 구약의 맥추절입니다. 그러면 우리 신약의 오순절, 맥추절 같은 날 아닙니까? 칠칠절 언제죠 아시죠? 유월절에 공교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섭리 속 계획 속에 유월절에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세상 죄를 지고 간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시자마자 요한이 표현했던 것처럼 그 어린 양이 길을 걸어갑니다. 구약의 양이 잡혀서 피 흘리고 피 바를 때 유월절을 시작한 것처럼, 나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유월절에 예수님이 달리신 것이죠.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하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했죠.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이제 오순절이 왔어요. 그때에 성령이 이 땅에 강림한 그 날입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은요, 바로 교회가 시작된, 구약의 교회가 시작된, 신약의 교회가 시작된 가장 소중한 날이 바로 맥추절입니다. 그럼 왜 제가 그럼 결론으로 맥추절이냐? 이거 외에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도록 했지만 우리는 계속 무너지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장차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도록 하셨죠. 그거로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 오셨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했죠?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영원토록 오시는 그런 날이 됐죠. 그래서 그 약속을 이미 구약에 예언했습니다. 어제 우리 Leading Jesus 모임에도 우리 같이 나눴지만 이제 모세 언약, 방금 또 확인했던 다윗 언약을 이제 넘어서 이제는 새 언약을 주신다고 하셨죠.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그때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셨고 또 에스겔을 통해서도 또 말씀하셨던 바로 성령에 대한 예언들을 계속해서 그전에도 말씀하신 요엘서도 나오지만 가장 어려운 그 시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또 주세요. 70년이라는 그 바벨론 포로의 시간들도 약속하시지만 그 이후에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무너지지 않을 영원한 답을 주시죠. 그게 바로 예레미야 31장 33절입니다. 이 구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31절 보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제 아까 말했던 모세 언약을 넘어 다윗 언약, 아까 다윗의 등불을 지키겠다고 하는 그 다윗의 언약을 넘어서 이제는 새 언약을 너에게 맺게 하겠다. 그 새 언약이 뭡니까? 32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그게 바로 시내산에서 맥추절 날 언약을 가졌던 그때죠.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결혼관계가 맞죠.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언약이 지금 읽고 있는 열왕기 하를 통해서 계속 확인하고 있잖아요. 계속 깨뜨립니다. 광야에서뿐만 아니라 계속 깨뜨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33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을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언약궤를 설명하시면 되겠죠. 그 언약궤 위에 속죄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는, 대제사장을 통해서 만나는, 말씀하시는 그 장소가 바로 언약궤죠. 그래서 그 언약궤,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상징이죠. 나의 법을, 그 언약궤를 그들의 속에 두며, 이제 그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장소를 우리 속에 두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이후, 우리가 신약의 교회, 성령이 내려오시는 강림하신 이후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이 맞죠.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심을 알지 못하냐. 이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지금 예레미야에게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기록되어 성령이 하나님 오셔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가 되어버리는 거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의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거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이 우리 속에 오셨어요. 이제 그분께 이끌림 받는 인생, 이끄심을 받는 인생, 그게 교회고 우리의 인생의 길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서 오늘 이번 주간이 맥추절입니다. 진짜 우리는 날마다 악한 길로 가고 언약을 주셨지만 언약을 잊어버리고 놓치고 엉뚱한 것을 바라보는, 좀 비유가 그렇지만 어떤, 저만 그렇겠죠. 여러분들 아니겠지만 뭐 같겠죠. 아닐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카멜레온 같은, 또 타조 같은, 한 곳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런저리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딴 생각하고 내 생각하는 그런 존재인 우리를 비둘기 눈과 같이 한 곳만 바라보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우리만 바라보는, 우리만을 사랑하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시선, 예수님의 시선, 그거 외에는 우리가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우리를 건지신 그 예수님의 손길을 붙잡으시고 예수님이 만지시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치유하시는 그거 외에는 우리가 답이 없어요. 날마다 그 시간 되길 바랍니다. 어제 끝난 게 아니고 오늘 또요. 오늘 끝이 아니라 내일 또요. 날마다 그 예수님의 터치하심을 체험하시고 치유받으시고 온전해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날이 바로 맥추절입니다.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다 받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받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에도 계속 불평했지만 우리도 또한 불편하겠죠. 또 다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고 영원히 성령으로 함께하게 하신 그 어마어마한 축복을, 그 내려주신 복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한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기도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또 귀한 새벽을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 주간으로 우리에게 유월절의 축복을 열어주시고 이제는 맥추절의 축복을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이끄심을 받는 인생으로 새롭게 새 언약으로 우리를 이끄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날마다 엉뚱한 것을 바라보며 엉뚱한 생각을 하며 엉뚱한 길로 가지만 주님, 예수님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우리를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따르며 주님의 만지심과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나며 걸어갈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과 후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